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되게 사실 뭐 열악한 상황에서 뭐 넉넉치 않은 그런 제작비로 사실 저예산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말 아끼고 아끼고 또 저희가 그래서 더욱더 열심히 연기를 하고자 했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 우리 기자님들이 많이 또 관심을 가져주셔서 또 이렇게 이제 힘든 상황에서지만 또 작품을 하고 영화를 하는, 저도 되게 오랜만에 영화를 다시 한 그런 입장이었지만 또 많은 관심과 또 그런 사랑을 주셔서 또 이렇게 영화를 하고자 하는 또 조금은 좀 넉넉치 못한 그런 상황에서 하고자 하는 그런 영화인들에게 좀 많은 힘을 주시는 역할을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저희 좀 잔잔하면서 정말 그냥 우리네 일상을 연기했습니다. 네, 제가 애드립도 좋아하고 좀 뭐 까부는 것도 좋아하지만 극중의 인물 승훈이라는 인물을 하기 위해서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저희 배우들은 했고요. 그래서 많은 힘을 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게 드리고 싶은.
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다훈 선배님이랑 부부로 출연하게 된 것 자체가 전 너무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었고, 감독님께도 너무 저의 아까 처음에 말씀하셨던 그 화려한 부분이 아닌 저의 원래의 모습을 또 알아봐 주셔서 캐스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이 영화가 개봉이 되고 아, 이선진이 정말 저 역할이랑 잘 어울린다라는 이야기를 듣는 게 어떻게 보면 저의 올해 가장 큰 소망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쁘게 봐주시고 또 주변에 많이 소문내 주시고 기자님들 많은 좋은 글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번에 나온 버티고개라는 곡이 또 저희 OST로 또 참여를 했어요. 그래서 이 노래하고 이 영화가 참 잘 맞아 들어가는 부분이 아까 윤다훈 선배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시국이 시국인지라 저희가 좀 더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드리고자 하는 그 내용이 담겨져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이 영화를 보시면서 조금 더 위안을 얻으시고 희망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사 좀 잘 좀 써주시고 <laughs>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